항암제 쓰면 암도 죽지만 조혈세포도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히 일 세대 항암제는요, 피할 수가 없어요. 독성이 강하다는 뜻이에요.
항암 치료를 대신해서 뭐 비타민C 주사요법을 단독으로 활용하는 건 어떨지 좀 잘 모르니까 일반인 입장에서는 한번.
음. 어, 그거, 그거는 박사님께서 아마 답변해 주실 것 같은데요.
음, 네, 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리 환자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저는 대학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반드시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항암 치료의 효능은 암을 죽이는 효과 최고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일반인들도 다 알고 있잖아요. 항암 치료는 암을 그렇게 잘 죽인다는 의미는 독성이 강하다는 뜻이에요. 사실 생각해 보세요. 그 항암제를 개발하는 그 의사들이 독성이 강해서 정상세포도 다 죽이게 개발했겠어요? 아니에요. 나름대로, 나름대로 엄청나게 과학적으로 그냥 우리 몸에 대해서 세포에 대해서 다 연구한 걸 바탕으로 개발이 된 거예요. 예를 들면 암세포의 특성은 암이 증식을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대사를 굉장히 잘합니다. 이런 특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암제는 보면은 증식하는 <laughs> 세포만 죽이게 돼 있어요. 그런 항암제가 있고, 그 다음에 대사를 억제하는, 대사를 억제해서 에너지를 못 쓰게 해서 죽이는 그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단 말이에요. 다 그 세포에 대해서 연구, 암세포에 대한 연구, 세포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정상세포도 암세포처럼 계속 증식하는 세포들이 있다는 거예요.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암세포 증식을 잘하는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개발된 항암제는 정상적으로 계속 증식하는 세포, 예를 들면 조혈세포, 끊임없이 증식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조, 조혈세포가 증식을 안 하면은요, 새로운 혈구세포가 안 만들어 큰일 나요, 그거는.
네.
그러니까 항암제를, 그 항암제 쓰면 암도 죽지만 조혈세포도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뿐이 아니에요. 이 피부세포? 이건 죽을 때까지 계속 천천히 새 세포가 밑에서 자라 올라와서, 다시 말씀드리면 십 년째 이 피부가 피부가, 이 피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 바뀌어 있는 거예요. 계속 일신, 우일신, 매일매일 바뀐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어? 이게 매일 바뀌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피부세포뿐이 아니라 우리 몸에 어디든지 표면을 싸고 있는 세포는 장, 이렇게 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장 안을 싸고 있거나 바깥을 싸고 있는 거 다 마찬가지예요. 응? 그리고 피부의 부속물이 머리카락이에요.
그러니까 증식하는 세포는 다 항암제, 특히 일 세대 항암제는요, 일 세대 항암제는 다 그런 거거든요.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개발하신 분들은 어떻게 개발하는 거냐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증식하는 세포는 다 죽으니까. 암세포도 죽고 피부세포 또는 조혈세포 또는 생식세포 이렇게 죽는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겠어요? 이 정상세포는 최소로 죽이면서 암세포를 제일 잘 죽이는 농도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작용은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암을 죽이는 효능은 항암제를 따라갈 게 없어요.
없죠. 네.
그러니까 반드시 항암제를 하셔야 돼요.
음.
그런데 비타민C는 그러면 그거 비교해서 굉장히 지금 좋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지금 비타민C가 우리가 계속 방송을 했잖아요. 암은 죽이고 정상세포는 죽이지 않는 메커니즘을 제가 그동안 찾아냈다고 그랬잖아요. 응? 그러면 비타민C를 쓰면 되지 않느냐. 근데 비타민C는 나름대로 단점이 있어요. 비타민C가 암을 죽이는 효과는 굉장히 서서히, 서서히, 기간, 오랜 기간이 필요해요. 그런 특징이 있는 거예요. 부작용이 없는 대신 항암제처럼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암을 죽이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이 암을 전공하시는 선생님들에게 권하는 게 뭐냐면 항암제와 비타민C를 같이 쓰면 좋다는 거예요. 같이 쓰면 제가 지금 이미 클리닉에서 그걸 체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다 항암제 쓰시는 분들이 비타민C를 중간중간 어떤 장점이 있냐면 비타민, 항암을, 항암제를 하시면서 비타민C 쓰시면 항암제의 항암 효과는 비타민C가 확 올려줍니다. 그런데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laughs> 항암제가 정상세포를 망가뜨리는 거는요, 비타민C가 빨리 회복시켜줍니다.
음.
비타민C가 정상세포에는 항, 항, 항산화제를 작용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치유 능력 아시잖아요. 이 콜라겐 합성을 증진시킨다든지 해서 어떤 상처가 난 거를 회복시키는 데는 비타민씨만한 게 없어요.
힐링시킬 때.
그건 뭐 일반 의사들도 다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암제 우리 클리닉은 잘 아시는 것처럼 항암제 쓰시는 분들 그냥 자기들이 알아서 옵니다.
음.
주사 맞으러. 그래서 항암제 쓰고 나서 바로 와서 주사를 맞고 가셔서 항암 효과도 증진되고 그 다음에 항암제에 의한 부작용이 최소화되고 하는 거를 본인들이 느끼기 때문에 우리 클리닉에 오시는 암 환자들은요, 다 대형 병원의 치료를 받고 계세요.
음. 네.
반드시 오세요, 여기를. 그날 오든지 시간이 안 되면 바로 그 다음날 오시든지 되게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이런 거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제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배척하고 이제 그런 좀 딱하긴 하지만은 좀, 그래서 제가 사실 이렇게 그냥 어, 상황이 그렇게 뭐 비타민C에서 호의적이지 않지만 자꾸 이렇게 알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네.
왜냐면 알아야 사람들은 알면 바뀝니다. 알면.
음.
알면서도 안 하면 그건 악의가 있는 거고요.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는 우리가 악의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저는 좀 이런 방송을 통해서 우리 특히 이제 전문가들이 조금 좀 바뀌셨으면, 저는 결코 그 대형 병원에서 항암치료, 아, 굉장한 노력을 통해서 그런 거 개발하시고 그분들의 노고를 과소평가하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음.
저는 그래서, 어, 아무튼 대형 병원을 중심으로, 어, 암이 치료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보조적으로 비타민C와 같은 것이 사용될 수 있으면 지금보다 훨씬 그 좋은, 결국 고생하는 암 환자들을 위한 그 이 제가 방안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암 치료를 받을 때 비타민C 주사를 언제 시작을 하면 좋을지 아니면
The sooner the better.
음. 네. 그러니까 그 박사님이 이제 요약해 주신 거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암 치료를 받는 분들이 이런 다른 비과학적인 방법들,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많이들 하세요.
<laughs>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는 굉장히 우리가 과학적인 근거가 없고요. 어, 수술, 반드시 대학병원에서 받는 치료들은 다 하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어, 다 하시되, 어, 이 비타민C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면 그 기존에 받던 치료 효과는 높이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항암제나 또 방사선 치료, 그다음 수술적인 요법, 이런 치료들을 하기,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상당한 데미지를 주게 되죠. 어, 그래서 그 데미지로부터 정상세포가 다시 우리 정상적인 기능을 회복하는데 비타민C가 큰 도움을 준다는 거, 그거는 뭐 너무나 명확한 사실이고요. 어, 두 번째는 서서히 나타나는 이런 비타민C의 항암 효과까지 이 기존에 치료하던 항암 치료제들의 효과를 보다 높일 수 있다는 거, 이거 박사님께서 요약해 주셨으니까 이 부분 잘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제 제가 제가 아까지만 다시 한번 또 강조하고 싶은 거는, 아직도 비타민C가 항암 치료를 방해한다는 생각을 정말 하시는 아무 생각 없는 의사 선생님들 진짜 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이 지금 사실은 엄청나게 많은 클리닉들에서, 어, 암 환자들이, 어, 비타민C 주사 맞는 병원을 찾아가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게 효과가 없거나 부작용이 있으면요, 그건 저절로 그 치료법은 사라지게 돼 있어요. 저절로. 그거는 뭐 누가 없애라 마라 할 필요가 없어요. 환자들이 안 갑니다. 효과 없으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몰라서 어느 정도 갈지 모르지만 서서히 그 입에서 입으로 소문나면서 서서히 잠재워집니다. 그런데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점점. 그거는 그거에 의해서 생존하는 사람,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게 강력한 과학적 근거가 있음을 제가 이미 밝혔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송을 듣고 좀 많은 분들이 좀 아시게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
음. 비타민C 주사를 암의 보조요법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병원들이 많은데 정확한 용량과 용법 뭐 이런 거가 중요한 건가요? 사용할 때 어떤가요?
당연하죠.
네.
굉장히 중요하죠.